안녕하세요. 미국 주식으로 은퇴하기 미주은입니다. 오늘 하루도 기분 좋게 시작하고 계시죠, 여러분? 어, 여러분들 오늘 재미있는 일 아니면 특별한 일이 좀 있으신지 모르겠습니다. 저 같은 경우는 조금은 어, special한 그런 이벤트가 아, 있거든요. 오늘 우리 호텔의 임직원들과 다 함께 백신을 맞는 날입니다. 인도네시아는 생각보다 백신 보급이 좀 빨리 진행되고 있어요. 그래서 이미 좀 연세 있으신 분들은 다 백신을 접종하셨고요. 그리고 어, 각 학교가 칠월 달부터 다시 개강을 하기 때문에 어, 학교 선생님들도 다 접종이 완료됐습니다. 이제는 어, 사람을 좀 많이 상대하는 직업에 지금 옮겨와서요. 어, 제가 또 호텔리어잖아요. 그래서 호텔에서 일하는 분들이 드디어 어, 기회가 찾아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직원들하고 다 같이 오늘 백신을 맞는 날입니다. 조금은 좀 걱정도 되고 뭐 기대도 되고 약간 좀 흥분되는 그런 기분이 느껴지는데요. 어, 오늘 백신 맞는 날도 변함없이 어, 미주은의 방송은 계속됩니다. 유월 십오일 화요일 방송 바로 시작합니다. 최근 들어서 어, 오미주 읽어주는 남자 기사들이 대부분 다 어, 종목에 좀 집중을 했잖아요. 그래서 간만에 시장 소식을 조금 전해드릴까 합니다. 몇 분 그 전문가들께서 자신의 의견을 피력하신 부분이 있어서요. 기사를 몇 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Jamie Dimon says J P Morgan is holding cash because very good chance inflation is here to stay. 제이미 디몬이라는 분이 이제 말씀을 하신 건데 이분은요, 제이피 모간의 씨이오입니다. 제이피 모간이면 사실 미국의 최대 은행이잖아요. 그래서 영향력이 있는 사람이 이제 언급을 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분이 말씀하시기를 지금 제이피 모간은 현금을 모아, 모아가고 있다. hoarding이라는 것은 쌓아가고 있다는 거거든요. 왜냐하면 우리는 굉장히 어, 커다란 찬스가 있다는 것은 그럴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인플레이션이 계속해서 우리의 곁에 머물 가능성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우리는 현금을 쌓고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자, 어떤 내용인지 한번 보시죠. 제이피모간 체이스는 지금 굉장히 효과적으로 stockpiling, 굉장히 뭔가를 많이 쌓아가고 있다, 모아가고 있다, 적립하고 있다는 거죠. 현금을 적립하고 있는데요. 어, 뭐 하기보다는, 그러니까 사용하기보다는 적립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보통은 이제 투자 기간이기 때문에 treasury, 뭐 본드, 채권이라 그러죠. 채권이라든지 여러 가지 다른 데 투자를 해야 되는데 그러기보다는 현금이 지금 킹이기 때문에 현금이 왕이란 얘기죠. 그렇기 때문에 계속해서 우리는 현금을 모아가고 있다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커다란 가능성이 있다고 하죠.
더 높은 인플레이션이 어, 들어올 가능성이 있다. 어, Federal Reserve는 이제 그 연준이죠. 연준이 그래서 interest rate, 그러니까 그 금리를 올릴 가능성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제이피 모간 같은 경우는 인플레이션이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고요. 계속 지속될 것이고 그렇게 되면 연준이 할 수 없이 금리 상승을 하게 되는 날이 올 것이다라고 믿고 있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굉장히 많은 현금을 가지고 있고 어, 굉장히 그 참을성 있게 기다리고 있다라고 얘기합니다. 왜냐하면 나는 어떻게 생각하냐면 우리가 인플레이션이 어, 조금 더 그 단기적으로 끝나지 않고 장기적으로 지속될 것이라고 믿고 있기 때문이다. 이렇게 그 제이피 모간의 씨이오가 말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한 분만 더 살펴보죠. 이번에는 폴 투도르 존즈라는 사람입니다. 헤지펀드로 굉장히 많은 돈을 번 billionaire입니다. 그래서 성공적인 투자자죠. Paul Tudor Jones says go all in on the inflation trades if Fed keeps ignoring higher prices. 폴 투도르 존즈, 즉 그 헤지펀드에서 굉장히 유명한 이 투자자가 이야기하기를요. 지금 인플레이션 trade로 all in을 해야 된다. 그러니까 인플레이션에 관계된 투자 종목으로 바꿔야 된다는 얘기죠. 만약에, 그러니까 무조건 그러라는 얘기가 아니고요. 만약에 연준에서 계속해서 인플레이션을 무시한다면, higher price라는 건 이제 가격이 계속 올라가는 거니까 인플레이션 현상을 얘기하는 겁니다. 따라서 지금 현재 인플레이션이 전반적으로 나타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연준에서 만약에 어떠한 조치를 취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인플레이션에 그 한번 베팅을 해볼 만하다라는 이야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조금만 자세히 살펴볼까요? 자, 폴 투도르 존즈가 얘기하기를요. 그는 올인할 것이다. 완전히 그 올인해서 투자를 할 건데요. 인플레이션에 관계된 투자 종목에 올인을 할 것이란 얘기입니다. 만약에 연준에서 이번에 어떠한 대책을 내놓지 않는다면, 아무 얘기도 하지 않는다면 이번 주에 말이죠. 왜 이번 주라고 나와 있냐면요. 오늘이 지금 유월 십오 일이잖아요. 유월 십오 일, 십육 일 양일간 연준에서 어, 에프오엠씨 회의가 진행됩니다. 따라서 에프오엠씨 회의 중에 이제 어떠한 discussion이 토론이 나오게 되고요. 거기에서 이제 발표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이런 발표 내용에 만약에 인플레이션에 대한 어떠한 대책이 구체적으로 나오지 않는다면 나는 인플레이션에 관계된 종목으로 다 올인해서 투자할 것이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어디에 투자할 것인지 얘기를 해주고 있는데요. 아마도 commodity를 살 것이다. commodity는 이제 원자재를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원자재를 살 것이고 crypto, 어, 가상화폐도 살 거고 골드, 금도 살 것이다라고 이 어, 억만장자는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그들이 이제 그 스탠스를 바꿔서 인플레이션의 대비책을 내놓는다면 그렇게 되면 마켓은 아마도 taper tantrum에 빠질 것이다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Taper tantrum 같은 경우는 제가 어, 오미주 읽어주는 남자에서 한 두세 번 정도 말씀을 드린 것 같은데 오늘 한 번 더 자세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aper tantrum이라는 것은 이천십삼 년에 있었던 시장의 패닉을 얘기한다. 패닉은 이제 발작 현상을 얘기하는 거죠. 시장 발작 현상이 있었는데 이렇게 시장이 발작을 해서 trigger가 됐었다. trigger라는 것은 이제 방아쇠를 당겼다라는 얘기죠. 방아쇠를 당겼다. 뭐에 대한 방아쇠를 당겼냐면 스파이크. 이게 확 올라가는 거예요. 이렇게 뾰족하게. US Treasury yield니까 미국의 국채가 확 올라갔다. 그러니까 국채 금리가 굉장히 많이 올라가는 발작 현상을 이천십삼 년에 겪었던 겁니다. 그때 왜 이런 현상이 일어났냐면요. 투자자들이 알게 됐다. Federal Reserve는 이제 연준인데 연준이 굉장히 천천히 그 브레이크를 걸고 있다. 어디에 대한 브레이크를 거냐면요. Quantitative easing의 그 프로그램이 있었는데 여기에 브레이크를 걸면서 이러한 현상이 일어났다고 합니다. 어, quantitative easing은요, 여러분들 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큐이라고 부르는 건데 양적 완화라고 우리가 보통 한국에서 부르는 그런 프로그램입니다. 양적 완화라는 것은 시장이 이제 돈을 푸는 거잖아요. 연준이 계속해서 채권을 사들이면서 시장에 그 유동성을 풀어주는 것을 우리가 큐이라고 부르는데 이 큐이를 점점 줄이겠다는 발표를 이천십삼 년에 하면서 시장이 발작 현상을 일어, 일으켰는데 이때 그 시장 발작 현상을 taper tantrum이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taper tantrum이 있었던 가장 그 그들이 걱정하고 있었던 부분은 뭐냐면요. 그 공포감이 있었다고 합니다. 어떠한 공포감이냐면 마켓이 망가질지도 모르겠다라는 공포감이었죠. 그래서 이제 완전히 주식시장도 흔들리고 채권 시장에서 그렇게 금리가 확 올라갔던 겁니다. 어, 그리고 이제 결과적으로 어떻게 됐냐면요. In the end, 마지막에 보면은 taper tantrum panic은 justify 되지 못했다. 그러니까 정당화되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냥 그 연준이 그 큐이를 줄인다는 이유 하나만으로 그렇게 금리가 올라간 현상은 결코 오랫동안 지속되지는 못했었습니다. 따라서 결론적으로 그 시장은요, 나중에 계속해서 recover 됐다, 회복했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결국은 이제 해피 엔딩으로 끝났죠. 하지만 어, 이번에 이제 연준이 이천십삼 년에 이러한 taper tantrum을 겪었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천천히 taper tantrum을 진행하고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아, 그 얘기가 뭐냐면요. 어, 언론에 일부러 알리지 않고 조금씩 줄여나갈 가능성도 있다는 거죠. 어, 많은 전문가들이 사실상 지금 어, 큐이를 조금씩 줄여나가고 있는데 이것을 공식적으로 알리지 않고 있을 뿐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말이 맞는지는 사실 우리 같은 개인 투자자들이 잘 알 수는 없는 부분이죠. 자, 다음 기사에서는요, 골드만삭스가 추천해주는 종목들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Goldman's Sharpe Ratio Stock Portfolio typically beats the market. Here's what's in it. 음, 골드만삭스가 가지고 있는 포트폴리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서 Sharpe Ratio Stock Portfolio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아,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는요, 보통 시장 평균 그 수익률보다 아, 더 좋게 그 퍼포먼스가 나온다고 하네요. 자, 그래서 이 안에 어떠한 종목들이 들어가 있는지 살펴보자라는 제목입니다.
자, 한번 보시죠. 골드만삭스가 하이라이트 했다, 추천했다, stock들을 추천했는데요. 어떠한 stock들이냐면 Best Risk Adjusted Return. 그러니까 리스크는 최소화하면서 어, 그 수익률은 굉장히 좋을 수 있는 그런 주식들을 모아서 추천을 한 거죠. 그리고 이제 어, 이러한 추천 주식들은 semi annual update니까 일 년에 두 번씩 업데이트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지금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Sharpe ratio라는 것을 이용한 포트폴리오를 가지고 있는데 이 포트폴리오를 일 년에 두 번만 업데이트를 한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에 새로 추가된 종목도 있을 거고 빠져나간 종목도 있을 것이라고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골드만삭스가 이 포트폴리오를 구성하는데 그 어떠한 계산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이 계산법을 어떻게 만드냐면요. 애널리스트가 어, 앞으로 십이 개월 동안 이 주식이 어느 정도의 price target을 가지고 있다라고 이제 내놓잖아요. 이 price target, 목표 주가를 나눈다고 합니다. 뭐로 나누냐면요. 앞으로 육 개월 동안 옵션을 바탕으로 했을 때 그 변동성이 어떻게 될지 따라서 이 변동성이라는 것은 보통 그 주식의 그 리스크를 대표하거든요. 그래서 이 계산법을 따라 보면요. 어, 그 주식이 앞으로 수익이 어느 정도 날지 그 수익률을 그 변동성으로 나눈다는 것은 변동성이 크면 클수록 수익률이 줄어들잖아요. 그리고 변동성이 낮으면 낮을수록 수익률이 오히려 점프가 되고요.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앞으로 수익이 많이 날 가능성은 높고 그 다음에 변동성은 낮게 책정되어 있는 주식을 골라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방법을 통해서 어떠한 그 포트폴리오를 짜고 있는지 한번 더 살펴보시죠. 자, 이 골드만삭스가 그 Sharpe ratio를 가지고 구성한 포트폴리오는요, historically 보통 역사적으로 살펴보면은 마켓의 퍼포먼스를 어, beat했다, 더 어, 능가했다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Since its inception, inception이라는 것은 이제 그 이 포트폴리오가 처음에 소개된 그 순간부터 여태까지 계속해서 시장을 이겨냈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거고요. 그리고 이 포트폴리오는 보통 그 육십사 퍼센트 타임에 아웃퍼폼했다. 이 얘기는 뭐냐면요. 육 개월씩 띄어서 봤을 때 오십 퍼센트 이상 만약에 이 포트폴리오가 시장의 평가보다 좋았으면은 시장을 넘어선 거잖아요. 근데 시장을 이겨내는 그 기간이 육십사 퍼센트나 됐다는 겁니다. 따라서 굉장히 확률이 높은 거죠. 그리고 어, 그 일 년 단위로 끊어서 봤을 때 이 포트폴리오는 보통 에스앤피 오백의 수익률을 한 오 점 사 퍼센트 포인트 넘어섰다. 어, 굉장히 높은 겁니다. 왜냐하면 에스앤피 오백이 보통 이제 수익률이 우리가 십 퍼센트 정도로 보잖아요. 연간으로. 그런데 십 퍼센트에서 오 점 삼 퍼센트 포인트를 넘어섰다는 거는 십오 점 삼 퍼센트 정도 된다는 거잖아요. 굉장히 높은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 포트폴리오라고 우리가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그 Sharpe ratio 포트폴리오에 보통 전형적으로 어, 들어가 있는 주식들은 value stock이다. 보통 가치주들이 많이 들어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번에 그 several mega cap Name, 그러니까 굉장히 규모가 큰 성장주들이 최근에 굉장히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러면서 이제 가치가 조금 어, 높아졌다는 거죠. 즉 valuation이 많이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이 포트폴리오에 많은 주식들이 합류하게 되었다. 이러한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그 주식들을 위주로 한 열 가지의 주식들을 이번에 추천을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떤 주식들이 이번에 아, 골드만삭스가 추천해주고 있는 High Sharpe Ratio 그 포트폴리오에 들어가 있는지 한번 살펴보시죠. 가장 먼저 비엘엘, 볼 코퍼레이션이라는 어, 기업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애플이 포함이 됐습니다. 에이엠디도 보이고요. 어, 엠유는 마이크론 테크놀로지, 그리고 디이, 디어즈, 그리고 엠알케이, 더블유엠티는 월마트고요. 그리고 아마존도 들어가 있네요. 그리고 치포틀레, 그리고 마지막으로 넷플릭스까지 포함이 됐습니다. 자, 이렇게 열 가지의 종목이 그 성장률, 그러니까 수익률도 앞으로 좋을 것으로 기대가 되고 반면에 변동성은 상대적으로 굉장히 낮은 주식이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오래간만에 비트코인에 관한 기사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Bitcoin climbs over forty thousand again. Yes, it's because of Elon Musk. 비트코인이 다시 사만 달러를 돌파했다. 방금 전에 제가 살펴봤는데 사만 달러에서 위로 아래로 왔다 갔다 하더라고요. 아, 예, 그렇습니다. 이번에도 역시 일론 머스크 때문입니다. 라고 기사가 나와 있네요. Just one tweet, that's all it took. 어, 하나의 트윗이 충분했다. 그러니까 어, 일론 머스크가 트윗을 이렇게 날리면은 바로 어, 비트코인의 가격이 올라가고 내려가고 한다. 어떻게 보면 약간 비꼬는 말투인 것 같기도 하고요. 그래서 어떤 트윗이었는지 한번 내용을 좀 살펴봤는데요. 자, 이렇게 트윗을 먼저 코인 텔레그라프라는 그 계정에서 트윗을 날렸습니다. 어, 뭐라고 얘기했냐면요. 일론 머스크는 catching flack again. 그러니까 그 굉장히 방해되는 요소다. 일론 머스크 때문에 계속해서 이게 떨어진다라고 얘기하는 거죠. 아, 비트코인이 최근에 굉장히 좋지 않은 모습을 보였잖아요. 그래서 일론 머스크를 비판하는 그런 트윗이 올라왔던 겁니다. 어, 시그니아라는 회사의 씨이오가 뭐라고 얘기했냐 인용을 했는데요. 어, What we have seen with Bitcoin. 우리가 지금 비트코인과 보고 있는 것은 price manipulation이다. Price manipulation이라는 것은요, 가격을 조작한다는 겁니다. 가격 조작을 우리가 지금 보고 있다. 이 가격 조작은 어, 누구에 의해서 되고 있냐면 한 명의 굉장히 파워풀한, 그러니까 힘 굉장히 세고 그 다음에 영향력 있는 한 개인에 의해서 지금 어, 가격이 조작되고 있는 것을 보고 있다라고 좀 어떻게 보면 강력한 메시지를 트위터를 통해서 날렸죠. 그랬더니 또 일론 머스크가 가만히 있지 않고 거기에 대한 답을 올려줍니다. 어, 정확하지 않다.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테슬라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비트코인 중에 십 퍼센트 정도만 팔았을 뿐이다. 그리고 이렇게 판 이유는 뭐냐면 비트코인이 이렇게 현금화 될 수 있는지 한번 confirm하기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 뿐이다. Without moving market. 시장을 많이 움직이지 않고 그렇게 할 수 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일부러 십 퍼센트 정도를 정리한 것 뿐이라고 얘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또 하나의 말을 해주는데 이 부분 때문에 지금 비트코인 가격이 올라가는 거거든요.
만약에 여기에 이제 우리가 확신이 생긴다면 reasonable clean energy usage, 여기서 얘기하는 것은 만약에 오십 퍼센트 이상 비트코인을 만들어내는데 오십 퍼센트 이상의 에너지를 만약에 그 재생 에너지로 어, 사용이 가능해진다면, 그렇게 된다면 테슬라는 다시 비트코인을 가지고 이제 transaction을 시작할 것이다. 그 얘기는 비트코인을 가지고 테슬라를 다 살 수 있는 날이 결국 올 것이다라고 넌지시 얘기를 해주고 있는 거죠. 자, 이렇게 긍정적인 트윗을 날리면서 어, 보신 것처럼 비트코인 가격이 사만 달러 이상으로 올라가는 그런 계기가 마련됐습니다. 자, 다음은 구글에 관한 기사를 준비해봤습니다. Google launches Workspace Individual Subscriptions for Small Businesses. 구글이 이번에 론칭을 하는데요. 어떠한 프로그램을 론칭하냐면 Workspace Individual 구독 모델을 어, 어, 론칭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개인을 위한 workspace죠. 그리고 이 프로그램은 어, 중소형 기업을 위한 것이다라고 이야기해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 자, 구글이 확장한다. 구글의 어, 구글 Workspace 그 프로그램을 확장한다는 거죠. 그래서 어떠한 기능들을 가지게 되냐면요. 유저들이 아, 액세스를 가지게 되는데 어떠한 그 접근성을 가지게 되냐면 full suite를 이용할 수 있다. Full suite라는 것은 여러 가지 기능이 탑재된 패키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 패키지의 기능으로는 그 지메일도 사용할 수 있고요. 그다음에 채팅도 할 수 있고 캘린더도 기능이 있고요. Document라는 것은 이제 그 워드 document에 대항할 만한 그 구글 document를 얘기하는 거고요. 시트 마찬가지죠. 스프레드시트를 얘기하는 거고 그리고 이제 미팅까지 할 수 있다. 화상 채팅도 가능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자, 그리고 또한 소개를 했는데요. 구글 Space Individual이라는 것을 새롭게 이제 마켓에 내놨다고 합니다. 가격이 굉장히 저렴합니다. 한 달에 칠 점 구구 달러만 내용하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패키지 상품인 것 같고요. 작은 기업들을 위해서 만들어냈다라고 얘기합니다. 스마트 부킹, 그러니까 예약 기능도 있고요. Professional video meeting, 아, 제가 앞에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줌을 대신해서 비디오 미팅까지도 구글을 통해서 구글이 운영하고 있는 Workspace Individual을 가지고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리고 personalized된 개인적으로 이제 이메일 마케팅도 할 수 있다. 이메일 마케팅 같은 부분은 상당히 이제 구글은 데이터가 풍부하기 때문에 그들만이 할 수 있는 굉장히 독특한 아, 그런 프로모션이 될 수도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번에 소개하는 구글 Workspace Individual 같은 경우는 그 롤아웃은 시작할 것이다라고 얘기하는데요. 여섯 개의 국가에서 이미 이제 시작을 할 거다. 유에스, 그러니까 미국과 캐나다를 포함한 육 개국에서 먼저 시작을 하고 다른 지역으로 넓혀 나갈 것이다라고 얘기합니다. 자, 이 기사를 읽고 나서 우리가 하나 더 생각해 봐야 되는 부분은 뭐냐면요. 어, 줌입니다. 제가 줌에 대해서 여러분들과 공부를 할 때 이런 말씀을 드렸습니다. 줌의 강력한 그 경쟁 상대는 사실 빅테크 기업이다. 애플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마이크로소프트 이런 기업들은요. 사실 패키지 상품에 그 화상 채팅을 그 끼워서 이렇게 그렇게 해서 팔 수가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굉장히 비용적인 부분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어느 정도 줌의 강력한 경쟁 상대가 될 수 있을 거라는 의견을 여러분들과 공유한 적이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 그러한 걱정되는 모습이 구글 쪽에서 나온 거잖아요. 뭐 저야 이제 구글에도 투자를 하고 있고 줌에도 투자를 하고 있으니까 굉장히 흥미진진한 싸움이 될 것 같은데 앞으로 줌에만 투자하시는 분들 입장에서는 이렇게 구글이라든지 애플에서 화상 채팅 기능을 그들의 패키지에 넣어서 팔 때 과연 어, 경쟁력이 어느 정도 되는지를 좀 체크해 볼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다음 기사는요. 아주 간만에 러셀 인덱스, 러셀 지수에 관한 기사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볼까 합니다. Lordstown, Hyliion and thirteen other 이브이 and 에이브이 stocks are getting added to the Russell three thousand. Why it matters. 로즈타운은 어, 굉장히 작은 그 전기차 기업이고요. 하일리온 아시는 것처럼 수소차 기업이죠. 그리고 열세 개나 되는 다른 전기차 기업, 그리고 에이브이라는 것은 자율주행 기업을 얘기합니다. 이런 어, 기업들의 주식들이 이번에 러셀 삼천에 어, 포함이 되게 됐다. 그리고 이것이 왜 중요한지를 다루어지는 기사인 것 같습니다. 자세한 내용 한번 살펴보시죠. 어, June은 유월 달이잖아요. 유월 달이 되면은 러셀 인덱스가 해마다 하는 rebalancing을 하는 그런 시즌이라고 합니다. 따라서 일 년에 한 번씩 유월 달에 어, 새로운 주식을 포함시키고 또 제외할 주식은 제외하고 이러한 rebalancing을 하는 것이 러셀 지수라고 우리가 예, 생각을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이번에 addition, 새롭게 포함된 주식들을 보면 어, 몇 가지 electric vehicle, 그러니까 전기차 기업들 그리고 자율주행 기업들의 stock이 보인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아, 이것이 그 어떤 것을 보여주냐면 앞으로 계속해서 그 자동차 산업 쪽에 변혁이 일어나는 모습을 아, 보여주는 그런 예가 되는 거고, 또한 어, 전기차 테크놀로지가 얼마나 중요한지 거기에 대해서 증명해주는 그런 현상이다라고 어, 설명을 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번에 총 열다섯 개의 이브이 and 에이브이 stock이 포함이 됐다고 하는데요. 그 열다섯 개 stock부터 먼저 살펴보시죠. 로드타운 모터즈, 그리고 피스커도 들어갔고요. 퀀텀스케이프, 그리고 빔 글로벌이 들어갔습니다. 자, 그리고 조금 더 포함된 부분이 보시면 알치모토, 그리고 엑스엘플릿, 하일리온, 그리고 아이디어노믹스, 아, 로메오 파워, 어, 그리고 이번에 그 이브이 charging stock도 들어갔습니다. 전기 충전 기업이 두 개가 포함이 됐는데 블링크 차징 그리고 차지 포인트가 포함이 됐습니다. 자, 그리고 라이다를 만드는 기업도 포함이 됐는데요. 여러분들 잘 아시는 루미나라든지 아니면 벨로다인이 포함이 됐습니다, 이번에. 그리고 두 개가 더 있는데 에이이브이에이 그리고 오유에스티 이렇게 네 개의 기업이 라이다에 아, 관련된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여기서 이제 중요성을 한번 찾아봐야겠죠. 러셀 삼천, 그 러셀 삼천 지수는 사이즈로 이렇게 랭킹을 한다고 합니다. 따라서 오월 달에 해마다 오월이 되면은 이 기업들의 그 시가총액을 가지고 이제 순위를 매긴다는 거죠. 그리고 유월 달에 그 변화를 반영을 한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번 올해에 새롭게 들어가고 빠진 주식들을 어, 반영하는 것은 유월 이십오일부터 이제 시작된다. 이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고요.
사실 러셀 지수는요, 그 삼 대 지수 다음으로 중요한 지수라고 보통 생각을 아, 사람들이 하거든요. 그래서 굉장히 중요하고 사람들이 많이 관심을 가지고 팔로우하는 그, 그런 지수라고 보면 됩니다. 따라서 이렇게 어, 폭넓게 어, 사람들이 관심을 가지고 지켜보고 있는 인덱스에 포함이 된다는 것은 그 주식에 굉장히 도움이 될 수 있다. 이렇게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어떠한 면에서 도움이 되냐면 그 주식의 그 퍼포먼스가 좋아질 수도 있고요. 그리고 좀 더 많은 investor들, 투자자들한테 노출이 될 수 있는 가능성이 열린다는 거죠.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서 조금 더 중요한 의미가 있는데 이렇게 러셀 삼천 지수에 포함이 되게 되면 펀드 매니저들이 있잖아요. 그 펀드 매니저들이 운영하는 펀드에 포함이 될 가능성도 생기고요. 그리고 이티에프도 많이 있죠. 그래서 러셀 삼천에 연동되어 있는 이티에프에 포함될 가능성도 높고요. 또한 벤치마킹에 많이 사용되는 지수이기 때문에 이 러셀 삼천 지수에 들어간다는 것은 어, 많은 그 펀드 매니저들이 이 주식을 매수할 가능성이 높아진다. 이렇게 보게 되는 거죠. 그리고 좀 더 많은 투자자들이 사거나 팔거나 아니면 홀딩을 하게 되면 liquidity, 유동성이 좋아지기 때문에 따라서 이렇게 liquidity, 유동성이 좋아진다는 것은요, 결국 valuation의 향상으로 이어질 것이다 라고 기사에서 우리한테 팁을 주고 있네요. 자, 앞에서 살펴본 열다섯 개의 종목 중에요. 사실 제가 보유하고 있는 종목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어, 지금 차지포인트만 포함이 돼 있는데요. 삼 점 팔육 퍼센트 어제 이 뉴스가 나온 다음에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자, 다음으로 넘어갑니다. 자, 이번에는 반도체 대표 기업 중에 하나인 에이엠디에 관한 기사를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Corporate Notebook Gains set to continue. Corporate 노트북이라는 것은 기업에서 사용하는 노트북을 얘기하죠. 이제 팬데믹이 종료됨에 따라서 아, 많은 그 워커들이, 그 직장인들이 이제 기업으로 돌아올 거 아니에요. 그렇게 되면 구닥다리 노트북을 가지고 이용할 수는 없으니까 기업에서 많은 노트북을 구입하게 될 것이고, 여기서 이제 피씨라고 부르지 않고 노트북이라고 부르는 이유는 new normal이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제 원격 근무 같은 것을 많이 하기 때문에 대부분의 데스크탑 그 컴퓨터가 노트북으로 교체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게 되죠. 그러니까 이러한 추세를 타고 에이엠디가 계속해서 성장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내용의 기사입니다. 자, 한번 살펴보시죠. 자, 올해 들어서 지금까지는 그 성장주의 모습이 굉장히 좋지 않았잖아요. 이런 추세에서 에이엠디 역시 어, 살아남지 못했다. 따라서 같이 떨어졌다는 얘기죠. 그래서 올해 아직까지는 레드의 모습을 보이고 있다. 레드는 이제 적자 아니면 이제 마이너스를 얘기하잖아요. 따라서 수익률이 아직까지는 마이너스를 보이고 있는 주식이다. 하지만 지금 실제 그 생활에서 보면은 굉장히 좋은 모습을 우리한테 보여주고 있는 기업이 에이엠디다라고 얘기해주고 있습니다. 자, 이러한 투자 의견을 주고 있는 애널리스트의 이름은요, 어, 노슬랜드라는 투자 기관에서 일하고 있는 거스 리차드입니다. 거스 리차드에 대해서는 조금 이따 제가 다시 한번 어, 설명을 드리고요. 자, 그래서 이 거스 리차드라는 애널리스트가 아웃퍼폼을 줬습니다. 에이엠디에 대해서 매수 의견을 줬고요. 타겟 프라이스가 무려 백십육 달러에 이릅니다. 백십육 달러면요, 지금 주가에 비해서 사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 여력이 있다는 거거든요. 굉장히 좋은 의견을 지금 주고 있죠. 자, 리차드라는 애널리스트가 분석한 내용에 따르면요, 에이엠디의 market share가 지금 추세가 굉장히 좋다고 합니다. 따라서 계속해서 market share가 넓어지고 있다는 거죠. 물론 이제 인텔의 market share를 뺏어오고 있다. 이렇게 우리가 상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자, 그러면서 slowing down 할 사인이 없다. 그러니까 이렇게 market share가 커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도 앞으로도 계속해서 매출이라든지 수익 부분이 성장이 지속될 가능성이 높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서 어떠한 좋은 면이 있냐면 지금 노트북 revenue가 차지하는 비율이 넓, 넓어지고 있다. 여기서 mix라는 건 뭐냐면요, revenue mix의 약자인데 어, 한 기업이 만들어내는 revenue를 이렇게 분야별로 나누어 봤을 때 그, 그, 그 corporate 노트북이 기여하는 퍼센티지가 점점 커지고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는 앞으로 투에이치 하반기에 들어서 점점 더 가속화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에이엠디의 그 서버 마켓 있잖아요. 이 서버 마켓이 일 분기에 굉장히 좋은 모습을 보였다고 하고요. 그리고 최근에 칠 나노짜리 서버 칩을 내놨는데 이 부분 때문에 또 이 그 하반기에 좋은 그 market share를 보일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은 뭐냐면 티에스엠씨에서 지금 제공하고 있는 칩의 양이 굉장히 풍부하다는 거죠. 따라서 최근에 반도체 부족 현상을 겪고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적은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기업이 에이엠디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요, 이렇게 그 투자 의견을 제시한 그 리차드라는 애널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간단히 보고 넘어가겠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어, 믿을만한지를 봐야 될 거 아니에요. 이 거스 리차드라는 사람은요, five star 애널리스트입니다. 지금 랭킹이 나와 있는데 TipRanks에서 활약하고 있는 그 애널리스트가 칠천오백오십일 명인데요. 이 중에서 삼십삼 위를 기록하고 있는 굉장히 성과가 좋은 애널리스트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고요. 전체 만 오천육백십이 명 중에서도 무려 사십팔 위에 랭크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분의 그 success rate, 그러니까 매수 의견, 매도 의견을 줬을 때 그게 성공할 확률이 칠십삼 퍼센트나 된다고 하고요. 지금 average return 같은 경우는 삼십사 점 팔 퍼센트라는 무지막지한 수익률을 보이고 있는 굉장히 유능한 애널리스트다. 자, 이렇게 애널리스트 좋은 그 성과를 보이고 있는 애널리스트가 에이엠디에 대해서 어, 매수 의견을 줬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이분이 지금 평가하고 있는 주식들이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제가 그 중에서 한 가지만 더 짚어드리면요. 어, 루미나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많이 계시잖아요. 루미나도 지금 오십팔 퍼센트 정도 더 올라갈 것이다라고 buy 의견, 매수 의견을 주고 있습니다. 목표 주가가 삼십팔 달러 정도에 지금 형성이 돼 있네요. 따라서 루미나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그리고 에이엠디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 지금 주가의 흐름이 좋지 않다고 너무 실망하시지 말고요. 조금 더 참을성 있게 기다리시면 좋은 날이 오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마지막까지 힘차게 달려왔습니다. 오늘 오미주님과 제가 함께 준비한 비디오 클립은요.
어, 빅테크, 즉 그 빵 주식에 관한 규제 부분입니다. 제목을 보면요. Bipartisan Lawmakers Introduce Five Bills Directed at Big Tech라고 나와 있는데요. 여기서 얘기하는 bipartisan은 뭐냐면 양당이란 얘기입니다. 즉 공화당 그리고 민주당원들이 힘을 합쳐서 이번에 다섯 개의 법안을 상정했다, 그런 내용입니다. 그래서 뭐 빅테크 기업에 대한 이런 그 정부의 규제 그리고 독점 규제에 관한 법률은 굉장히 여태까지 많이 있어 왔잖아요. 그런데 오늘 영상을 보시면 이번에 상정된 법률이 조금 더 구체적이고 굉장히 파워풀하다는 것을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어, 빅테크 기업에 투자하고 계신 분들께서는 조금 관심을 가지고 지켜볼 만한 뉴스가 아닐까 해서 오늘 함께 공유를 해봅니다. 자, 오늘도 미주은과 함께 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 드리고요. 오늘 하루 행복하고 즐겁게 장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모두가 미국 주식 투자로 은퇴하는 그날까지 다 함께 화이팅입니다. 행복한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
Welcome back. Some breaking news for everyone. A bipartisan group of congressional members have introduced a series of antitrust bills that are taking direct aim at some of the big tech names, Amazon, Apple, Facebook, and Google. We have Yahoo Finance's tech editor, Dan Howley, here with all of the details. Hi, Dan.
Hey, doing, Kristen? That's right. These are really kind of aimed at making sure uh, that these lawmakers can further go after big tech companies like Apple, Amazon, Google, Facebook, as far as antitrust goes. Now, these would be updates to the laws, the biggest updates uh, in decades. And some of the measures that they're uh, uh, introducing uh, would be to ban mergers and acquisitions for big tech companies. Those are the, the four that were mentioned, uh, with market capitalizations that exceed six hundred billion dollars, unless they can prove that the companies that they want to acquire would not eventually become competitors. Uh, there's also the ability to give the Department of Justice and Federal Trade Commission uh, more action or more capability to go after anti-competitive behavior. Uh, and they want to bar corporate board members from serving on the boards of other platforms. They also want to make it harder for companies like Apple, Amazon, and Google to offer services uh, that in their own app stores or in their own stores that compete directly with third-party sellers. So this is a big set of bills. Uh, it still has to go through the whole House and the Senate, uh, and you can guarantee that there's going to be pushback from the big tech companies here.